안녕하세요, 후드게이밍입니다. 오늘은 현자의 돌로 장비 결속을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현자의 돌은 죽은 드라마타의 둥지와 무의 요람에서 획득이 가능하고요. 여기 던전을 보시면 보통 모드에서는 현자의 돌이 삼 퍼센트, 어려운 모드에서는 육 퍼센트 확률로 구할 수가 있네요. 또한 시즌 상점에서 십만 시즌 주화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사실 시즌 상점은 너무 비싸서 재료들 전부 구매하고 날개까지 구매한 뒤에 주화로 교환해줄 예정이고요. 현자의 돌을 쉽게 정리하면 영혼 각인이 완료된 장비에 사용해서 영혼 각인 옵션을 한 줄 더 챙길 수 있어서 스펙업의 아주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선 구매가 불가능하고 아툴컷이 높은 사 티어 던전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캐릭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펙업을 올려야 될 충분한 이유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현자의 돌 각인이 돼 있는 걸 물질 변환해서 교환을 해주고 아이템 영혼 각인으로 들어가서 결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결속하는 데에는 현자의 돌 두 개와 백만 키나가 소모됩니다. 암룡의, 암룡왕에 가더 영혼 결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위력이 한 번에 떴네?
오.
오호, spec up. 저는 운이 너무 좋게 한 번에 유효업이 떠서 따로 안 해도 될 상황이 만들어졌네요. 두 번째는 반지의 결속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쉽게도 정신력이 붙었네요. 결속된 옵션은 조율을 통해서 다른 옵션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난사가 붙여서 그냥 임시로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이렇게 결속 하나만으로 추가 옵션이 붙다 보니 스펙업이 자연스레 되고요. 결속하는 장비 순서는 개인적으로 공격력이 제일 많이 붙을 무기와 가더, 이 다음은 추가 액티브 스킬을 얻을 수 있는 반지, 그 다음에 팔찌, 목걸이 순으로 영혼 계승을 해줄 예정입니다. 아이템이 잘 나오지 않고 한번 결속했을 때 결속 옵션은 계승이 되질 않으니 던전에서 나올 장비들에 쓴다기보단 제작된 아이템이나 내가 최종까지 가져갈 장비에 신중하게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사 티어 던전을 더 돌아야 될 분명한 이유가 하나 더 생겼네요. 여러분들도 득템 잘하셔서 spec up 쭉쭉 올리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